이력서 이백 개 썼는데 왜 연락이 안 오는 거야? 진짜 힘드네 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한 번에 이백 개를 썼다는 건 플랫폼에 들어가서 공통 이력서로 지원하기 버튼을 눌렀다는 겁니다. 일 초 만에 지원하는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거예요. 플랫폼에서 회사를 찾으시고 구글링을 해서 직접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쓰셔야 됩니다. 들어가면 예상치 못한 질문지 또는 필수 항목이 있습니다. 그렇게 지원한 지원자를 당연히 우대합니다. 아니 그럼 왜 여기저기 플랫폼에 지원하기가 있는 건가요? 라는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많은 지원을 시키려고 홍보를 하는 겁니다. 많이 지원하면 성과죠. 성과를 내려고 하는 겁니다. 즉, 개발 실무진하고는 별개인 거죠. 자, 그리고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지원을 하면 저는 그 회사에 맞게, 팀에 맞게 이력서를 맞춤형으로 수정해서 제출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오래 걸립니다. 근데 그게 합격률이 높습니다. 자, 지난 영상 댓글을 보니까 밥도 주고 반찬도 달라고 하십니다. 다음에는 이력서에 프로젝트를 어떻게 쓰는지 밥에 반찬까지 먹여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세요.